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너무나 유명한 솔라나 여러분들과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솔라나가 보시다시피 급격한 폭등이 좀 일어나면서 다시 삼십만 원을 돌파한 이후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심지어 백만 원까지 돌파 가능하지 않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한 유명 애널리스트 경우에는요, 천 달러가 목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천삼백오십 원을 기준하면 백삼십오만 원이 솔라나의 목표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솔라나 앞으로 진짜 그 정도 가격까지 갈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또한 영상 중에서는 리스크 전혀 없이 폭등 급등 출발할 수 있는 무료 급등 단타 코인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예, 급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고라고 보내십시오. 지금 시장에 불 들어와 있습니다. 빠르게 타점 잡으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수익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오늘 솔라나 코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솔라나 이더리움 지배가 당하고 있고 솔라나 애널리스트 이제 목표가 천 달러입니다. 솔라나가 천 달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이럴까요? 왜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더리움의 지배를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더리움에 뭔가 큰 이벤트가 있나 보죠? 그도 그것이 블룸버그 분석가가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이십삼 일 곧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에스이씨 상세 일정을 통보를 한다. 이더리움이 그래서 급등이 나오고요. 이더리움에 기반으로 하고 있는 솔라나 역시 폭등 랠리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솔라나 잘 매매를 하셔야 될 텐데요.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사실 솔라나 제가 얼마 전에 분석 직접 해드렸고요. 이 솔라나 분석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네모 박스 보이십니까? 그리고 위에 네모 박스 보이십니까? 그리고 밑에 네모 박스, 그리고 또 다른 위에 네모 박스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 네모 박스를 보아셨을 때 어디서 매수를 하고 싶으세요? 예, 너무 쉬운 얘기인가요? 너무 쉬운 얘기입니다. 그쵸? 너무 쉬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매수하고 싶으십니까? 당연히 이 밑단에 매수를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냥 분위기상 봤을 때 가격이, 어, 가격이 만 팔천 원 정도네? 그러면 만 팔천 원 정도가 오면은 이걸 매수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만 팔천 원이 왔을 때 그냥 매수를 하실 겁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 이하로 내려가시면요? 내려가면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그것을 책임지지 않는 거네요. 않나요?
과거 솔라나는요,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이후로도 훨씬 내려갔었어요. 보시다시피. 이걸 그러면 어떻게 감당하실 겁니까? 분명히 만 팔천 원이라고 그랬는데 아니죠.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때 필요한 것이 고선생의 구십 퍼센트 타점 확률이 나오고 있는 매매법을 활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매매법을 지금 공유하는데, 자, 보세요. 하나만 딱 세팅을 합니다. 상대적 강도지수라는 걸 세팅을 딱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화면에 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모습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세팅이 되시면 보이고요. 그 그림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이시죠? 이 그림. 아주 멋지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쵸? 차트가 아니에요. 알에스아이 지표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삼십과 칠십을 기억하세요. 더욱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빨간색과 파란색을 보십시오. 그래서 전략은 딱 한 가지입니다. 파란색 밑에 무슨 전략? 매수 전략. 왜? 싸다. 빨간색 상단 무슨 전략? 매도 전략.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요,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강력한 무기입니다. 자, 보시죠. 이 상태로 한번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구간에 와 있죠? 그러면 내가 지금 이 구간, 빨간색 돌판 구간에 와서 매도 타점이 나왔다 판단하시는데 이걸 언제 사셨냐 이거예요. 넘어가 봅니다. 바로 이 구간에 우리는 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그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대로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무슨 자리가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자리인가? 맞죠? 바로 그 자리입니다. 저점 자리가 딱 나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엔 공방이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이 박스권 안에는 공방이 일어나는 겁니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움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올라와 있죠? 지금 빨강색 위에 돌파를 하고 진행 중에 있는 겁니다. 진행 중에 있는 거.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과연 고점이 맞는지요? 자, 됐습니까? 본의 아니게 고점 타점이 나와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요걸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했을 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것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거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아요. 예, 더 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내가 딱 잡아챘을 때 시간은 십 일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솔라나를 가지고 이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천만 원 저희 프로젝트를 하고 있죠. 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으면 십 일 만에 이십칠백, 이백칠십오만 오천 원의 수익을 뭐 했다? 챙겼다. 이건 챙겼다.
그러면 여러분들 본인 또 직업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게 약 한, 뭐 그냥 죄송합니다. 한 삼백만 원이라고 할게요. 합쳐보세요. 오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만족하십니까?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뭔지 아시겠죠? 바로 이 저점과 이 고점이 정확해져야 된다고요. 그것을 누굴 본다? 느낌, 필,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알에스아이 지표 세팅을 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매매법 여러분들과 뭐 하고 있죠? 공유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조금 급하신 분들은 이런 타점, 지금 제가 화살표 놓고 있는 이 저점 타점 나오는 종목들, 왜냐하면 제가 직접 뭐 하고 있다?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매매 준비하고 있는 그 급등 직전의 코인들 빠르게 안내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가 오픈해 놓았습니다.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고선생을 의미하는 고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께 급등 직전에 있는 코인들 무료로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예, 코인하는 고선생의 업비트 분석 솔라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